네, 안녕하세요. 칠월의 마지막 날, 칠월 삼십일일 일요일입니다. 음, 뭐 아침에 어디, 어디 좀 갔다 왔고요. 에, 예, 칠월 음력으로는, 음력으로는 오늘 이제 칠월 삼일이죠. 그런데 이제 어제 그 파일코인, 파일코인이 많이 올랐어요. 많이 올라서 제가 한번 참 파일코인, 파일코인을 통해서 한번 금융시, 금융시장을 한번 어제 봤습니다. 봤는데 일단 파일코인이 뭐 하는 회사냐 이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 뭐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오늘 아침에 그 뭐 아침에 일요일인데 뭐 아들 녀석이 그 슈카라고 그 뭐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뭐 한 몇백만 명한테 이렇게 막 얘기해 주는 걸 듣, 듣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<laughs> 뭐 예전부터 이제 뭐 그런 많이 그런 거 들으면 많이 안다. 그럼 많이 이해가 되고, 그러나 돈 버는 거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. 돈 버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간단한 거다. 사실 뭐 금 캔다, 음 캔다, 뭐 옛날에 뭐, 어, 저기 골드러시 하면서 결국 부자 된 사람들은 청바지 파는 사람들하고 이제 곡괭이 파는 사람들이 돈 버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뭐 어떻게 경제와 산업 발전 상황 이런 거 잘 이해하기 위해서 유튜브 잘 보고 경제 전문가 보고 저녁에 뭐 보고, 아니에요. 그렇지 않아요. 그런 식으로는 절대로 돈을 벌 수 없어요. 그냥 이제, 아, 왜 그러냐면, 음, 이게 지금 시장은 현재 수익, 현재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미래 수익률을 보는 거잖아요. 제가 보면 성공한 사람도 그렇고 시장에서 보여주는 단서, 시장에서 보여주는 단서를 찾아내야죠. 시장에서 보여주는 이제 단서를 찾아내서 하게 되면, 아, 뭐 단서는 여러 가지 단서가 있어요. 자기 그 이제 그거를 제가 이제 잘못한 거, 뭐 잘못한 거로 말씀을 드릴게요. 쉽게 얘기하면 이 파일코인은 뭐 하는 거냐. 우리가 이제 컴퓨터 같은 거 보게 되면요. 컴퓨터 같은 거 치게 되면 다들 뭐 이건 아실 거예요. 여기 HTTP 있잖아요. 요 HTTP 여기 나오잖아요. 아이피, 파일코인의 아이피에프에스는 H, HTTP 프로토콜을 대체하기 위한, 여기는 에이치티티피의 모든 정보가 다 들어가 있잖아요. 그런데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을 해서 분산형, 탈중앙형으로 해서 데이터를 저장, 결합, 취득, 해독, 이렇게 저장 공간이죠. 저장 공간.
이제 그렇게 해서 어, 시공간 증명해 주는 거예요. 뭐 그리고 또 어렵지만 아무튼 개념은 이거다. 이거 하는 회사다. 사실 이건 모르셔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. 제가 작년에 십일월 달 아마 요맘때쯤에 이맘때쯤에 파일코인을 어, 저도 채굴을 시작했을 거예요. 이때, 이때쯤. 바보 같은 짓이죠. 왜 그러냐면 여기가 이제 여기서 이게 한번 이거를 깨고 내려왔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벌써 이제 아, 이게 이 단계 정점이었구나 라는 거 알아야 되잖아요. 물론 삼십 주 이동평균선은 올라가고 있지만 뚫고 내려왔으니까 여기 이 단계고 이게 삼 단계죠. 이 개념을 잘 아셔야 돼요. 그리고 이게 올라갔지만 삼 단계에서 뚫고 올라 이 주간 일 주 올라갔지만 그 다음 주에 다시 내려왔잖아요. 여기서 삼 단계 확인 사살이 됐다고요. 그러면 제가 여기서 사 단계에 들어가면 안 되죠. 안 되죠. 욕심이 과했죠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아, 오십 불 막 이럴 때인데 이게 오분의 일 토막 난 거죠. 그랬는데 이제, 어, 지금 여기서, 어, 어제 이제 많이 올랐길래 제가 아, 참 이, 이때 작년에 이제 뭐 파이코인이니 제가 뭐 악시아 코인이니 막 이런데 이제 코인을 막 공부할 때라 가지고 가장 근본적인 이거를 무시하고 주식시장과 코인시장도 결국은 같은데 이때 들어가는 바보 같은 짓을 했다 이거죠. 그리고 내려와서 물론 채굴 들어갔지만, 어, 그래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채굴도 마찬가지죠. 어느 때 채굴해야 되냐. 지금 여기서는 이제 채굴을 지금 채굴하면은 뭐 아주 좋을 때죠. 그래서 지금, 지금 현재 팔 점 오 불인데 삼십 주 이동평균선상은 약 한 십사 불 정도 돼요. 제가 왜 파일, 파일코인을 제일 먼저 말씀드리냐면 이 사 단계 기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, 어, 쭉 해서 이걸 한번, 한 번을 일단 치고 올라가야지 이 십사 불을 뚫고 올라가야지 비로소 일 단계가 시작이 된다라는 사실이죠. 그러니까 아직, 에, 뭐 저기 아직 그 입춘도 입춘 추, 입춘도 춥잖아요. 입춘이 오질 않은 거죠. 이 삼, 이 삼십 주 이동평균선을 뚫어야지 입춘이다. 물론 바닥에서 많이 올랐죠. 볼까요? 이게 이제 주 항상 위클리로 봐야 돼요.
하루로 보니까 어우 뭐 원래 이거 어, 거래량 분석하려면 여기서부터 유월 십삼일부터가 아니고 여기서 본격적으로 눈에 띄게 올라가는 거는 또 칠월 초예요. 칠월 초부터 파일코인이 올라가갖고 뭐 완전히 어제 그제 어제 거래량이 그냥 shoot up을 확 했더라고요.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오른 거죠. 그렇지만 이거는 단타로 할, 하는 사람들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사람은 오케이. 왜? 또 떨어질 거니까 더 올라. 그러면서 계속 이제 샀다 팔았다. 좀 더 쪼개서 네 시간 단위로 볼까요? 네 시간 단위로 보니까 칠월 이십칠일, 이십육일 이때부터는 뭐 이때 거진 오 불에서 지금 팔 불 오십 불까지니까 엄청나게 오른 거죠. 그렇죠? 육십 퍼센트가량 오른 거죠. 그렇지만, 그렇지만 여기서 단타로는 들어갈 수 있어도 단타라는 것은 오늘 샀다가 오늘 팔을 수 있고 오늘 샀다가 이, 삼 일 후, 한 달 이상 둘라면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되죠. 일, 길어봐야 이 주일이지 일주일 넘기면 사실은 안 되는 거죠. 근데 뭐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해도 되지만 뭐 특별히 뭐 하는 일이 특별히 매매 말고 없는 사람은 있지만 뭐 이것저것 많이 일이 벌려져 있는 사람, 해야 되는 일이 많은 사람, 컴퓨터 앞에 앉아 있을 수 없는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보게 되면 이게 아직 확실하게 여기서 이게 일 단계 입춘도 오지 않았으면은 입춘 때 사는 것도 아니에요. 일 단계 들어왔으면 그때부터 한참 기다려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서두를 게 아니다. 이게 이제 똑같아요. 사실은 이게, 어, 비, 그, 이거 대장주인 비트코인이잖아요. 비트코인도 지금 여기서 뚫고 내려왔을 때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아, 이게 사월 달에 이 단계가 끝, 지나면 확인되는 거거든요. 아, 여기서 이 단계가 끝난 거구나. 뚫고 내려왔으니까 이건 삼 단계라고 봐야죠. 그래서 다시 이 단계로 올라가는 듯 싶었었죠. 뚫고 다시 이 단계로 회복, 이런 속임수는 항상 있으니까. 그러나 거래량이 뒷받침이 안 되잖아요. 거래량이 뒷받침이 안 되잖아요. 속임수는 있었으나 주포들은 빠지고 거래량이 뒷받침이 안 되니까 이건 속임수였죠. 이건 속임수였죠. 그, 에, 이번에 그, 어, 필드상 받은 그 허준이 교수 이런 식으로 내린다라는 거 아니에요.
모든, 모든 게 다 이런 식으로 로그 함수가 이렇게 로그 오목 함수, 여기서 보니까 오목, 거래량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속임수죠. 그리고 이제 여기 이거 다시 내려왔을 때는 이제 완전히 삼 단계 여기서는 확인해 준 거고, 이건 사 단계잖아요. 그럼 이 사 단계에서 지금 일 단계까지는 뭐 거래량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볼 수 있죠. 그러면 어디가 어, 어디, 어디를 가야 되느냐, 어디를 봐야지, 아, 일 단계까지는 가겠죠. 일 단계까지는 가는데 이제 보면은 비티씨 삼만 사천 불, 지금 이만 사천 불이니까 삼만 사천 불을 뚫고 올라가면 삼만 불 넘어가야지, 건드려야지 비로소 일 단계가 시작됐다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크죠. 뭐 비트코인 같으면은 어, 뭐 이만 삼천에서 아, 삼십 퍼센트 정도 형, 현재에서도 더 오를 수 있다는 소리죠. 그리고 난 다음에, 그렇게 해서 시간이 끓은 다음에 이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하는 이유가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는 거죠. 여기서부터 물론 이제 표현이 뭐 이렇게 완, 한 번도 한 번도 위를 어, 이 뚫지 못하고 이렇게 낸 완벽한 모습을, 정말 사 단계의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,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라는, 뚫지 못하고 사 단계의 완벽한 모습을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지나서 보여줬잖아요. 근데 파일코인은 언제부터 보여줬느냐? 작년 구월부터 보여줬죠. 이런 기간 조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부터, 그러니까 일 년간의, 그러니까 사 단계만 지금 일 년째, 거진 일 년째 보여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뭐 내용은 뭐 펀딩도 많이 받고 운도 좋았고 다 좋은 거지만, 어, 그 다음에 이제 H, HTTP를 대체하는 이런 거지만, 뭐 여러 가지 뉴스, 뭐 얼-, 얼마 펀딩 받았다, 누가 했다 이런 거 소용없어요. 시장이 보여주는 단서, 시장이 보여주는 단서는 가격하고 거래량하고 그 거래량의 양하고 거래량의 강도하고, 이것만 알면 사실은 뭐 되는데, 저도 작년에 뭐 파이코인이니 뭐니 막 해갖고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했잖아요. 십일월 달에, 십일월 달에 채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.
참. 그래도 뭐 이거 이제 fundamentally 튼튼한 이런 산업에 근간을 두고 있는 회사니까 걱정은 없지만 뭐 똑같은 거 바보같이 비싸게 주고 산 거죠. 아유, 같이 하신 분들. 그래서 근데 제가 보니까 이제 물론 말로는 아, 이게 척후병으로 조금만 해라. 그래서 사실은 저는 조금만 했는데 굉장히 많이 하신 분들도 계시다는 걸 최근에 알았어요. 얼마나 죄송한지. 아, 정말로. 네. 그리고 지금은 시장이 아직 어 제가 그때 서른 몇 분 하고 해서 그 나스닥하고 이제 에스앤피 오백 다 해서 일 단계, 이 단계에 있는 주식의 합과 삼 단계, 사 단계에 있는 주식의 합을 했는데 삼 단계, 사 단계가 훨씬 많아요. 아직 일 단계, 이 단계 오지 않았어요. 아직 앞으로 한 일 년간 오지 않아요. 지금은 사 단계에서 일 단계로 가기 위한 끊임없는 시도, 단타 매매가 굉장히 많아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할 수는 있지만 아직 편안하게 맘 놓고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은 안 된다. 그리고 이 파일코인은 총 발행 개수가 이십억 개죠. 그 다음에 이게 뭐 이렇게 뭐 채굴해라고 복잡하지만 아무튼 요즘 채굴은 잘 되고 있고, 어, 예. 비싸게 시작했지만 뭐 결과는 좋을 것 같습니다. 파일코인 같은 거는. 네, 그래서 제가 반성도 할 겸 또 이 파일코인을 통해서 다른 주식을 보시건 코인을 보시건 나중에 파이코인을 보시건 헬륨 코인을 보시건 뭐 바이낸스, 알엠비 다 똑같습니다. 정보 보지 마라. 뉴스 보지 마라. 사실은 유튜브도 볼 필요 없다. 시장이 보여주는 단서만 갖고 자기가 하는 일이 있는 사람은. 그러나 왜 그런 방송 같은 게 필요하냐? 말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. 누구한테 설명하려면. 그래서 제가 저희 아들한테도 뭐 네가 머릿속으로 납득이 되고 이해가 되고 뭐 그런 건 좋지만 돈하고는 상관없다. 그렇게 얘기했는데 모르겠어요. 아무 소리 안 하고 듣더라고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일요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